자, 개념편 54쪽. 자, 1학년 학생 5명, 2학년 학생 6명 중에 4명을 동시 뽑을 건데 그 뽑은 학생의 인원수가 1학년이 더 많을 확률을 해보세요 라고 했거든요. 자, 일단 여기까지가 전체 경우수야. 그래서 전체 몇 명? 11명 중에 4명 뽑는다. 이게 이제 전체 경우수라고 하면 되고, 자, 4명을 뽑았는데 1학년 학생이 2학년보다 더 많다는 건 1학년 4명, 2학년 0명일 수도 있는 거고 1학년 3명, 2학년 1명일 수도 있는 거. 그렇죠? 그 다음 2학년 2명, 2명인데 이거는 더 많은 게 아니지? 이 두 가지밖에 없지 않아? 그죠? 그러면 이제 해당 사건의 경우수는 계산 어떻게 하면 돼? 자, 1학년 5명 중에 4명, 2학년 6명 중에 빵명. 뭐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의미상 의미 이하라고 썼어. 그 다음에 1학년 5명 중에 3명, 2학년 6명 중에 1명. 뭐 계산하면 답 나오겠죠? 자, 9-4번. 남학생 N명, 여학생 10명 중에서 대표 2명 뽑으면 되죠. 이 대표는 직함이 구분이 안 돼 있어.
네.
순서는 고려하지 않겠다는 거니까 그냥 전체 경우 수, 전체가 10 플러스 n명이네. N명 중에 2명 뽑는다. 이게 이제 전체 경우 수다. 자, 그 중에서 여학생이 1명 이하래. 2명의 대표를 뽑는데 여학생이 1명 이하라는 건 어떤 경우야? 자, 남학생 2명, 여학생 빵명일 수도 있고, 남학생 1명, 여학생 1명, 남학생 빵명, 여학생 2명 있는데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뭘 원해? 여학생이 1명 이하라는 건 이 두 가지를 원하는 거지. 맞아? 그럼 이거 두 개 다 계산해도 되고 남은 경우는 요거 하나니까 전체에서 얘를 빼는 게 더 낫겠죠, 그죠? 그래서 전체 1에서 여학생만 2명 뽑는 경우를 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10 플러스 NC 2분의 여학생 10명 중 2명 뽑기. 그 확률이 8분의 5래. 그래서 요게 8분의 5다.
계산은 하면 되겠죠? 또 여기 계산이 안 된다 이러려나? 자, 이게 8분의 3이어야 되는 거지? 그럼 이제 분모는 10 플러스 n, 여기서 1 빼니까 9 플러스 n 나누기 2, 얘도 10 곱하기 9 나누기 2 있는데 나누기 나누기 지워서 없앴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고, 이걸 8분의 3입니다 하면 이렇게 이렇게 x자 곱해갖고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계산해보세요. 자, 연습 문제 뒤에 실력이랑 18번 할 거고 그 앞에 질문 없어? 자, 이런 식으로 점이 12개가 찍혀 있어요. 3 곱하기 4에서. 자, 그래서 이제 점을 서로 다른 두 점을 선택을 하는데, 자, 12개 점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점을 택한다. 그럴 때 두 점 사이 거리가 1보다 클 확률을 구하세요. 자, 일단 여기 12개 점 중에 서로 다른 두 개 점 택한다 했으니까 이건 12C2가 이제 전체 경우수다. 그 중에서 거리 1 이상인 거는 너무 많지 않아?
네.
<laughs> 너무 많잖아. 그러면 뭐가 더 나을까?
그래서
거리 1 이하인 거를 찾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거리 1 이상 너무 많잖아. 뭐 이렇게 해도 지금 이게 다 한 칸이거든. 그럼 거리가 1 이하인 거는 이웃한 두 점 뽑는 거밖에 없죠, 그지? 그럼 이웃한 두 점 뽑는 경우수 그냥 세는 게 낫겠는데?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여기도 세 개 있겠지. 여기도 세 개 있잖아. 그냥 뭐 이쪽으로도 있겠지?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몇 개야? 거리가 1 되는 게 몇 개? 3, 3은 9, 3 곱하기 3, 2 곱하기 4인가?
9 더하기 8, 17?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대각선은
대각선은 루트 2잖아.
아니, 아,
이건 루트 2잖아, 루트 2.
네.
거리가 1 이하인 거 찾을 건데 1 되는 게 제일 짧은 거고 1보다 더 짧은 거리는 없어 지금 여기. 맞잖아. 그래서 답은 1에서 거리 1 되는 12C2. 네, 17 요거가 답인 것 같은데. 어려운 건 아니었고요. 자, 19번 아까 풀었던 거랑 똑같다. 자, 어떤 세 개의 정수 더해서 8이다. 음아닌 정수. 그럼 몇 가지 나와요? 그냥 바로 3H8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지? 자, 이게 전체 경우수다. 자, 그 중에서 자, 이 식을 만족할 확률을 계산하래. 근데 이거 아까 봤죠? 이거 만족한다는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라고 쓸 수 있다? 적어도 두 개 같다야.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뭐가 낫다? 반대 상황을 빼는 게 낫다. 그래서 1에서 모두 다른 수를 뺄 거야. 자, 근데 모두 다른 수가 이제 더해서 8 된다라는 조건은 있어야 되거든. 그럼 이거는 직접 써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 모두 다른 수를 계산해볼게. 자, 8을 세 개의 다른 정수들로 적어볼게요. 자, 하나가 0이다, 하나가 1이다, 하나가 7이다. 하나가 0이다, 하나가 2다, 하나가 6이다. 하나 0이다, 3이다, 5다. 하나 0이다, 4다, 4다. 자, 이건 안 되지?
네.
자, 0인 거 다 했다. 이제 1로 넘어간다. 그럼 1, 1 하면 안 되니까 1, 2부터 시작이야. 3이니까 5, 3, 4. 없어요? 잠깐만, 밑에다 쓰자. 계산 더 해야 돼.
자, 뭐가 0이고 뭐가 1이고 뭐가 7인지 이거 순서쌍 만드는 것도 계산해야 돼. 3팩. 3팩 해야 돼. 옆으로 쓸 거야. 자, 하나가 2다 그러면 3. 5니까 3. 안 되지?
네.
이게 단 거 같은데요? 더 없다? 그럼 이것도 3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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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팩이에요? 그럼 3팩이 몇 개? 여기 이제 모두 다른 수의 경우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답은 1 마이너스 3H8 마이너스 쓸게. 계산하시면 답 나오겠습니다. 얘는 반대 안 하고 그냥 진짜 두 개씩 같은 거 셌네. 이게 더해서 8입니다라는 조건 때문에 이거 만족하는 걸 세는 게 몇 개 안 되나 봐. 그런 개수가 많네 이게 다. 몇이냐 이거. 10, 12, 5, 40, 30, 3분의 1. 자, 정수해를 가질 확률을 구하래요. 자, 2차 방정식 나왔으면 인수분해 되나 시도를 해봐야 돼. 이거 안 되면 그냥 근의 공식 써야 되거든. 근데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 3x, 5x, 이거 n, n 하고 여기 빼기 빼기 하면 3n, 5n 해갖고 8n 나오잖아.
네.
그래서 x 값이 3분의 n 하고 5분의 n 이렇게 나와요. 해가 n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네.
그럼 정수해를 가질 확률이니까 둘 다 정수해라는 말은 없어. 둘 중에 하나만 정수해도 돼. 그럼 n은 어떤 수여야 돼? 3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면 되는 거지? 그러면 n은 30 이하의 자연수라고 했거든? 그럼 3의 배수 10개 있고요. 5의 배수 15, 6개 있고요. 30, 5, 30. 자, 근데 여기서 15배수 공통 교집합 빼야지.
네.
15배수 2개 빼야 돼. 그럼 전체는 30개 중에 하나일 테니까 여기 답이겠네요.
<clears throat> 이거 아까 한 거다. 다 나왔으니까. 자, A, B가 모두 발생할 확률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시오. 아까 최대값은 둘 중에 작은 거, 요게 최대야, 요게. 이게 최대고, 최소는 얘네 둘 더했을 때 1을 넘어가면 1에서 요가 뺀 거. 그러니까 PA하고 PB를 더해보면 4분의 3 더하기 3분의 1, 12분의 9 더하기 4에서 13이 되거든.
네.
자, 1을 넘어가면 안 된다고. 지금 뭘 계산했을 때? 합사건 계산했을 때. 자, 이게 1보다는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 둘을 더한 거에서 1 뺀 거가 최소값이에요. PA, B의 최소는 12분의 1이 최소입니다. 적어도 12분의 1은 겹쳐줘야 합집합이 전체를 넘어가지 않는다 이거야. 그 다음에 최대값은 둘 중에 작은 거. 그러니까 B가 A 안으로 쏙 들어간 이런 모양이 최대라는 거지. 이게 최대야. 3분의 1. 아까 풀었으니까. <clears throat> 집합 개념으로 그냥 접근하시면 돼요. 우리 앞에 집합할 때 많이 했던 문제. 자, 1부터 100 중에 카드 한 장 뽑을 건데 그 숫자가 14와 서로소가 될 확률을 구하래. 자, 이 서로소 되는 건 또 너무 많아요. 서로소의 뜻은 뭐야? 공약수가 1뿐인 관계다. 그럼 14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2하고 7이 들어있어. 그러니까 2의 배수나 7의 배수가 되면 서로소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 찾기는 어려우니까 반대 경우 뺄 거야. 서로소 아닌 거.
그럼 서로소 아닌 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쓰면 뭐라고 할 수 있는 거야? 2의 배수 또는 7의 배수가 반대인 거지, 그치? 그럼 아까 계산해봤죠? 자, 2의 배수 몇 개 있어요? 50개 있나요? 50개. 그 다음 7의 배수는 7, 7에 49 곱하기 2, 14개. 자, 근데 여기서 2와 7의 공배수, 14의 배수 또 빼야죠. 몇 개 있나요? 7? 7개 있나? 전체는 100개. 이게 답이 되겠습니다.